안녕하세요. 대박 호두농장입니다. 여러분, 여름 잘 보내셨어요? 아직도 여름이지만 올해 정말 더운 것 같아요. 저희도 너무 더워갖고 영상 그동안 못 찍었죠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기 길 쪽이 또 나무도 막 쓰러지고 해갖고요. 그거 복구 작업하고 또 휴가 갔다 오고 뭐 하니까 벌써 이 시간이 됐지 뭐예요. 그래서 와, 이 여름을 다 지나고 있는, 아직도 폭염이지만 호두가 어떻게 돼가고 있나 한번 그 진행 과정을 찍어 보려고요. 호두 잘 익었죠? 이거 알도 크고 아주 좋네요. 와, 어떻게 여기 대박 호두 농장에 탄저가 없었나요? 하는데 아니요, 있긴 있었어요. 그 탄저 이런 것도 이렇게 나뭇잎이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약간 스쳐 지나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무가 좀 더 크면은 병을 잘 이겨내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나무들을 좀 살펴볼게요. 호두가 제가 몇 개를 까봤는데요. 알이 꽉 찼어요. 차기는 지금 익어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거 한번 볼까요? 아, 거미줄이 많아갖고. 와, 이거 호두 큰데요? 여기도. 이거 진짜 크네요. 복숭아나 자두 같아요. 복숭아 같아요. 호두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, 탄자는 이렇게 조금씩 있어요. 그래도 호두에는 이상이 없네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다행이에요. 와, 이건 진짜 크다. 엄청 큰데요? 사과같이 열리는 것 같아요. 초점이, 네. 초점이 잡기 힘드네요. 크고 좋아요. 약간 탄자 입은 거 한번 떨어뜨리면서 다 따줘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은 따주면서 좀 봤는데요. 알이 꽉 차고 있어요. 보니까. 와, 이것도 되게 크다. 거의 아오리 사과 같아요.
얼마나 보니까 그 호두가 그 호두인데요 하시는데요. 호두가 잘 익어가고 있죠? 한 9월 말쯤에는 아마 수확하겠네요. 아, 이번 장마 잘 지나갔으니 다행이에요. 그래도 탄저가 많이 오긴 했어요. 나무가 빨리 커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거. 이런 것들. 탄저죠. 따줘야죠. 따서 따로 빼줘야 돼요. 이런 것들 다. 탄저 입었죠. 이런 거 잘 크죠. 그래도 나무가 좀 꽤 되니까 잘 이겨내긴 하는데, 아, 이 탄저를 어떻게 하면 탄저 없이 잘 될까요? 한 나무가 3, 4년 더 크면은 잘 이겨낼 것 같긴 하긴데 그게 문제네요. 여기도 보면은 호두가 잘 익어져 가고서 저는 이렇게 열린 게 제일 신기해요. 꼭 포도송이가 열린 것처럼 그렇더라고요. 전 몰랐거든요. 호두 진짜 신기해요. 볼수록 재미도 있고 또 재밌고 좋아요. 호두가. 와, 이 나무에서는 좀 많이 열렸는데 그래도 굵네요. 아직은 나무가 그렇게 많이 연수가 그렇게 오래 안 됐잖아요. 그래갖고 많이 열린 거는 그렇게 굵질 않은데 이 나무는 와, 되게 열매가 다 굵은데요. 나무 굵기를 한번 보세요. 파이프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인데도 되게 굵으네요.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여기도, 아우, 여기 또 있네요. 이런 거 다 따줘야 돼요. 따서 불에 모아서 태워줍니다. 되게 크네요. 와, 이것도 되게 크다. 포도 알이 이렇게 되면 되게 크더라고요. 와, 그러네요. 이것도. 아, 한동안 비가 너무 많이 왔었잖아요. 정말 걱정됐거든요. 이 호두나무 괜찮을까 되게 많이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잘 자라줬어요. 그래도 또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들은 모아갖고 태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대부분이 잘 커졌어요. 열매도 크고 호두가 되게 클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쪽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?
포도송이 열리듯이 막 열렸죠. 여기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이 나무는. 나무에 따라 틀리긴 하니까. 또 어떤 걸 볼까요? 이쪽 나무 한번 볼까요? 와, 여기도 되게 잘 익었어요. 그러니까 햇빛 때문에 그렇군요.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. 와, 이거 크다. 꼭 사과 같아요. 진짜. 보면 호두 모르는 사람 보면 이게 사과예요? 뭐예요? 이럴 것 같아요. <gasps> 이거는 정말 크네요. 우와, 이렇게 큰 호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, 올해. 작년에는 호두를 진짜 조금 수확을 했거든요. 먹으려고 말려놨더니 산에 쥐가 있어서 그 쥐가 야금야금 다 가져간 거였어요. <laughs> 올해는 이제 그냥 햇빛에 잠깐 놔뒀는데 저녁 때 그냥 냅뒀더니 말리려고 어느 날 호두가 몇 개씩 없어지는 거예요. 이상하다, 이거밖에 안 됐었나 했거든요. 그랬더니 쥐겠죠? 고라니라든지 아니면 누가 물고 갔거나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강아지들은 호두 안 먹더라고요. 또 여기 볼까요? 또 막 수확할 때 기대되네요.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요. 물론 잘 되길 바라면서 하는 거죠. 근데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또 풀 다 뱄습니다. 와, 장마일 때는요, 비 오면 <clears throat> 풀이 크고 비 오면 풀이 크고 그래갖고요. 와, 정말 힘들었어요. 이 더운 여름에. 네, 승용 예초기를 많이 쓰시라고 하는데 여기가 경사가 있어요. 그리고 승용 예초기 해봤자 이제 가운데만 조금 하기 때문에 빌려서 가져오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갖고 그냥 예초기를 돌리고 있습니다. 8월 지나가겠죠? 빨리 폭염 좀 지났으면 좋겠어요. 너무 덥고 힘든 것 같아요. 정말 너무너무 더웠어요. 여러분들 그런가요? 와, 여기 진짜 크네요. 이 호두, <gasps> 무슨 호두가 진짜 사과나네요. 판자 조금 익긴 했는데 전 벌레네요. 호두, 우와.
새소리 들리나요? 근데 까마귀가 산에라서 또 까마귀가 있어갖고요. 우리 농장에 수박을 좀 몇 개 심어봤어요. 근데 그거를 또 갉아먹더라고요. 수박을 쪼아 먹어요. 익으라고 놔뒀더니. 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는 지금 많이 열렸는데요. 알이 굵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는 굵지가 않아요. 이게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조금씩 벌어지거든요. 열려요. 그러면 이제 그때 수확할 때가 되는 거겠죠? 여기도 또 이런 게 있네요. 따줘야 돼요. 여기는 좀 많네요. 이것도 따줘야 되겠고, 저것도 따줘야겠고, 여기도 따줘야겠고, 또 이렇게 잘 열렸어요. 여러분, 호두, 우리 구독하시는 분이 호두 농사 하시는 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때요? 이번에 병충해 없이 잘 보내셨나요? 작년에는 저희 거의 탄저라서 호두 정말 없었어요. 조금 열렸는데도 그나마 동물들이 먹어가서 없어졌어요. 네, 호두나무는 산에 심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산에 오면 좋잖아요. 네. 이렇게 여기도 물기를 이렇게 다 냈거든요. 물기를 다 내갖고 했는데도 막 여기저기서 물이 막 철철 넘쳐 흐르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물기를 냈어요. 이쪽에 다. 제가 저기 있는 거 당귀 보여드리려고요. 여자한테 가장 좋은 당귀꽃이죠. 파리가 있네요. 날라가. 당귀 이거 캐갖고 가을에 이제 다려 먹으려고요. 호두? 굉장히 영상 한번 오랜만에 찍어본 것 같아요. 당귀까지. 처음에 당귀를 많이 했는데 다 죽었어요. 당귀꽃이 피어지려고 하고 있죠? 네, 여러분 호두, 여러분도 호두 잘 갖고 보세요. 저희도 이제 다시 또 영상 자주 찍겠습니다. 호두를 보여드리고 싶은데, 그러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, 호두가 이쪽에 있네요. 네.
사과 같아요? 호두입니다. 호두예요. 사과가 아니고 호두예요. 네, 이쪽에 있네요. 네, 호두입니다. 이상 대박 호두농장이었습니다. 여러분 여름 잘 보내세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